그런데 이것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니까 쓰는 것이지.
RAPTOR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탭 S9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거의 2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정말 다양하게 실사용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키보드 북커버도 구매해서 사용해봤고요. 새롭게 나온 아웃도어 커버도 사용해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경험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탭 S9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가 전작인 탭 S8과 동일하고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크게 바뀐 것이 바로 AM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것만이라도 바뀌어서 나오길 손꼽아 기다렸거든요. 게다가 다이나믹 AMOLED 2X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서 밝기도 상당히 밝아졌고요. 최대 밝기가 750니트입니다. 다만 이 고질적인 난반사는 옥의 티라고 생각합니다. 반사 방지 코팅을 하지 않아서 낮에는 불편할 수도 있고요. 그 해결책으로 AR 보호 필름이 액세서리로 나왔지만 무료가 아니라 돈을 주고 구매해야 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크기가 조금씩 변경이 되었습니다. 가로 넓이는 전작 대비 0.5mm 넓어진 254.3mm이고요. 이 세로 길이도 0.5mm 더 길어져서 165.8mm입니다. 두께는 OLED가 적용되어서 그런지 0.4mm 얇아진 5.9mm이고요. 무게도 5g 가벼워진 498g입니다. 그래서 탭 S7이나 탭 S8에서 사용했던 케이스를 사용하기가 힘들어졌고요. 다만 액정 보호 필름은 그대로 사용이 가능할 듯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아웃도어 커버를 한 달 넘게 사용해 봤는데요. 정말 편리했습니다. 탭 S8에서 사용했던 protective 케이스보다 더욱 편리했고요. 탭 S9 외관을 잘 보호할 뿐만 아니라 사용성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거치해 놓고 사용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거치대를 손잡이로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들고 다닐 때도 좋고요. 그리고 거치대를 이용해서 걸 수 있는 곳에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서 말 그대로 외부에서 다목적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후면을 보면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 베이지 색상을 정말 잘 뽑아낸 듯 하고요. 실버 색상인 것 같기도 하고 자세히 보면 베이지 색상 같기도 해서 오묘한 느낌이 들 때가 있고요. 그리고 이 S펜을 붙일 때 방향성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했고요. 아이패드 프로의 이 애플 펜슬이 붙일 때 방향성이 없는데요. 드디어 탭 S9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상단에도 S펜을 붙일 수는 있지만 자력이 약해서 사용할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단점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후면에 붙이고 사용해라고 나온 것이지만 후면에서 S펜을 빼는 것이 불편하거든요. 탭 S10이 발매될 때는 상단에도 이 자력을 후면처럼 좀 강하게 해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싱글입니다. 기본 메인 광각 13MP 카메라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탭 S8은 초광각 카메라도 있었지만 탭 S9에서는 삭제가 되었고요. 탭 S9 플러스부터 듀얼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원가 절감 차원에서 이렇게 했을 듯 합니다. 물론 탭 S9로 카메라를 사용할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집에서는 간단하게 사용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불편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다음으로 실사용성입니다. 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화면 비율이 16대 10이어서 그런지 16대 9 비율의 영상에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상하 letterbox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풀 스크린으로 하면 이렇게 화면을 꽉 채워서 볼 수 있는 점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탭 S8에서 문제가 되었던 이 오줌 액정은 확실히 없어졌습니다. 흰색 부분을 보셔도 이질감 없이 시청할 수 있고요. 특히 AMOLED이기 때문에 명암 구분이 확실해서 우주 영상을 볼 때도 더욱 실제에 가깝게 볼 수 있고요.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아웃도어 커버로 직접 게임할 때도 좋고요. 이렇게 거치를 해두고 하니까 정말 편리합니다. 이 무거운 것을 직접 들고 하기에는 손목에 부담이 크죠. 또한 각도 조절이 자유롭기 때문에 편안한 위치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 북커버로 할 때는 키보드가 거의 무용지물입니다. 트랙패드로 방향 전환만 가능하고 조작을 하려면 마우스로 일일이 하나씩 찍어야 되고요. 그냥 게임할 때는 키보드만 떼어내고 거치만 해놓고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신의 그래픽 설정을 살펴봤는데요. 기본 세팅이 중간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상태창에 보면 여유가 많은 것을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높음으로 해도 게이지가 끝까지 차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상태로 해놓고 게임을 하면 후면이 많이 뜨거워지기는 하는데 버벅임이 있다든가 뭐 그런 문제는 없었고요. 만약 걱정이 되신다면 개별적으로 하나를 선택해서 사양을 높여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번에 AP가 S23 시리즈와 동일한 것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성능은 정말 좋아졌고요. 여기에 추가로 베이퍼 챔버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욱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펜입니다. S펜은 탭 S9에 없어서는 안 될 최고의 옵션입니다. 이렇게 후면에 붙이면 충전을 할 수 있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붙여도 잘 붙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방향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사용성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탭 S9에 새롭게 추가된 굿노트는 굿노트 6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것 같고요. 탭 S9를 구매한 분들은 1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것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니까 쓰는 것이지 돈을 주고 사용하려고 하면 솔직히 저는 별로일 듯 합니다.
개봉기 때는 기대를 하고 사용하려고 했지만 아이패드용 굿노트보다는 사용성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도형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추가 수정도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올가미로 스냅샷도 안됩니다. 그래픽 추가나 변환도 안되고요. 단순히 이 잘라내기, 복사하기, 그리고 삭제, 크기 조정만 할 수 있어서 조금 불편했고요. 현재는 정식 출시가 되어 있지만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출시 자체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말이죠. 아무튼 아이패드용 굿노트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사용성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패드를 사용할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멀티태스킹 기능이죠. 탭 S9는 바형 스마트폰에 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멀티태스킹을 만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방법과 그리고 이 상단에 있는 줄 표시를 눌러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탭 S9에서만 사용 가능한 이 가로 모드에서 좌우 아무 데서나 두 손가락으로 swipe하면 바로 멀티태스킹으로 만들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taskbar에서 앱을 하나 더 띄울 수 있어서 3분할 화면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하 경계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좌우 경계 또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사용성이 정말 좋고요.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8400mAh입니다. 전작인 탭 S8에 비해서 400mAh 늘어난 용량이고요. 스펙상 사용시간은 인터넷을 하면 10시간이고요. 배터리가 늘었는데도 오히려 사용시간이 5시간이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재생시간은 15시간으로 전작인 탭 S8과 동일하고요. 실사용시간은 인터넷을 하면 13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스펙보다 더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면 20시간 이상 사용해도 방전되지 않았습니다. 스펙상 사용시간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런 것 같고요. 아무튼 배터리는 상당히 오래 갑니다. 그럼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탭 S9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 모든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저 또한 그렇죠. 대부분 콘텐츠 소비, 즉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하실 겁니다. 거기에 조금 더 생산적인 것을 한다면 S펜으로 필기를 하시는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작년에 출시된 탭 S8은 GOS 사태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되었지만 탭 S9는 위에서 언급한 모든 영역들을 하고도 남을 정도로 성능과 기능적인 면에서 일취월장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삼성에서 판단을 잘 내려서 퀄컴과 협업한 것이 적중한 것 같고요. 이번 탭 S9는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는 기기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다만 탭 S9 시리즈 중에 어떤 것을 고를지 고민되는 것이 문제이기는 하죠. 이상으로 갤럭시 탭 S9 리뷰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면 되노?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